바닥 진짜 이쁘게 깔았죠. 구석 쪽으로.
지금이 우리가 버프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지금이 진짜 실력이야. 미터기 봅니다. 누가
와, 와, 마인드 봐요.
이번에 빠지고.
와, 올퍼 마인드 봐요. 대박. 진짜 이게 진짜, 진짜 공대장이죠. 예, 와. 그리고 죽었습니다. <laughs>
자, 공대 다이아까지 내려와요. 지금 해제하면서, 해제하면서 피 뭐 너무 까인다.
네. 노버프가 진짜 실력이지, 그치? 와.
우리 다이아까지 내려와요.
<laughs> 아, 아, 그리고 총술 잡혀서 죽었어요.
자, 오케이. 마격 받고 이제.
<laughs> 진짜 실력 나왔습니다. 네. 어. <laughs> 아, 아.
농부형, 이거 자리를 너무 좁게 쓰는 것 같은데? 우리 노버프인데 반밖에 안 돌았다고?
<laughs> 그렇긴 하네요.
조금 써도 돼요. 괜찮아.
그렇긴 하네요. 예. 너, 와, 되게 알뜰살뜰하게 쓰셨네.
이거 봐봐.
바, 아니, 진짜 바닥을 진짜 알뜰살뜰하게 썼어.
노버프인데 자리를 반밖에 안 썼어.
진짜 반밖에 안 썼어. 이렇게. 야, 반도 아니야.
맹독분사기 좋은데 좋아 보인다.
삼분의 일이야. 어? 삼분의 일.
어?